네, 이곳은 안면도에 위치한 아, 샛별해수욕장입니다. 아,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아, 많은 분들이 아, 지금 해루질을 하러 아, 물 끝에까지 나가 있네요. 근데 오늘 어, 오후부터 어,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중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펼쳐본 에, 지프 텐트입니다. 아, 그리고 요 연통은 아, 펠렛, 오늘은 펠렛 난로, 지프 텐트 안에 펠렛 난로를 펼치려고 이렇게 세팅하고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아, 펠렛 난로를 피웠습니다. 펠렛 난로는 이렇게 아, 불이, 불이 가는 게 에, 펠렛 난로를 피우는 운치 멋이죠.
근데 불이 저기서 저렇게 나와서 얘가 따뜻해지는 저 옆에 통은 김치에다 먹어? 당진에서 당진에서 통영 빠지는 길로 빠졌다 그랬는데.
네, 이렇게 아침은 간단하게 아, 라면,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라면에다가 어, 유자 막걸리 네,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음. 뭐 라면이 무슨 뭐 빠개장? 빠개장면이라고 그러네요. 참. 와, 이거 빠개장 국물이 아주 끝내주는데요. 자, 이번에는 요 냉동 피자를 음, 이렇게 펠렛 난로 밑에다가 놓으면은 아, 냉동 피자가 아주 따끈하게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위에서 열이 내려와 가지고 냉동 피자가 아주 맛있어집니다. 네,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네요. 텐트 지붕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이렇게 아, 요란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요렇게 피자도 다 있고 비 오는데 피자를 한 조각 먹겠습니다. 피자에는 뭐 뭐래도 역시 콜라죠. 얼음눈 콜라. 자, 맛있는 커피를 내리기 위해서 정확하게 저울에다가 커피의 중량을 달아가지고 지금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 네, 원두를 가는데, 아, 원두 향이 아주 좋습니다. 비 오는 텐트에서 이렇게 향긋한 커피 내음이 나니까 아주 좋습니다.
멘트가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니야?
아, 펠렛 난로 위에 고구마도 굽고 있어요. 아주 맛있게 잘 익고 있습니다. 냄새가 모락모락.
본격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비 오는 텐트 안에서 아, 안면도 수산시장에 가서 사온 회에다가 이렇게 막걸리 그리고 술을 한잔 하겠습니다. 자, 매운탕도 이렇게 맛있게 끓여서 한잔 하고 있습니다.
네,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굴을 이용해서 굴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역시 비 오는 날에는 전이죠.
굴전에다가 자, 매운탕 끓는 소리, 그리고 가마솥에 새로 한 밥.
이 누룽지 보여드려요?
네, 누룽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유, 예술입니다. 캠핑 이틀째 되는 아침, 아, 잠시 아, 비가 소강 상태입니다. 일기예보에는 오늘 어, 안면도 일요일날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아침은 프렌치 토스트인데요. 오늘 프렌치 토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저께 저녁부터 에, 우유에다가 아, 이 바게트 빵을 이렇게 아, 재워놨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아, 버터를 녹여서 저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겠습니다. 네, 녹인 버터에 프렌치 토스트를 네, 굽고 있습니다. 자, 아침 어, 프렌치 호텔식 프렌치 토스트가 완성됐습니다. 네. 자, 점심은 탕수육과 짬뽕입니다. 지금 아, 탕수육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갓 튀겨낸 아, 탕수육입니다. 아, 소스에 찍어서 맛있게 아, 점심으로 먹겠습니다. 네, 짬뽕입니다. 아, 점심 메뉴 아, 짬뽕 끓이고 있습니다. 예, 간이 팝콘입니다. 네, 버터 오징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날 저녁은 삼겹살 구이에 아, 명란 솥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명란 솥밥, 그리고 삼겹살 구이. 아, 그리고 저쪽에서는 집에서 재워온 김을 굽고 있네요. 자, 삼겹살 구이와 아, 김구이, 아, 명란 솥밥입니다.
완전 바삭바삭.
네, 명란 솥밥.
비닐장갑 한 장갑
자, 저녁 먹고 나서 좀 있다가 아, 술 한잔 먹으면서, 이건 바베큐의 일종인데 음식 이름이 pulled pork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Pulled pork. 네, 이틀째 저녁에는 아, 강풍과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비가 그친 바다가 아주 멋집니다. 밤새 강풍과 폭우가 내렸었는데 삼 일째 아, 마지막 날, 캠핑 마지막 날 아침은 아, 핫도그, 이렇게 수제 핫도그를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저는 콜라하고 먹을 거고요. 또 짝꿍은 아, 내림 커피에다가 아, 햄버거, 핫도그를 먹을 겁니다. 자, 철수하는 길에 아, 점심 식사를 이렇게 왔습니다. 굴국밥하고 여기는 새우, 새우, 어, 새우, 어, 새우밥, 그리고 간장게장 이렇게 먹었습니다.
새우밥.